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얘가 뭘까요? 나팔꽃같이 생겼죠. 나팔꽃같이. 근데 일일초라고 합니다. 일일초. 일일초. 그러니까 그게 이게 꽃이 하루 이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렇게 하는 일일초인데, 얘도 베란다에서 키우면 좋아요. 이렇게 꽃이 겨울에도 베란다에서 계속 올라올 거예요. 베란다는. 그러니까 사계절 꽃이 올라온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요게 저도 요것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끼워 놓는 걸 좋아하는데, 얘도 나무과예요. 여기 나무처럼 생겨서 요 삭이 또 삭이 이렇게 또 나오고 있거든요. 삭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가지 사이에서 다 삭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 나무예요. 근데 요 정도면 4,000원, 4, 5,000원 그렇게 합니다. 조금 작은 모종이 3,000원 하거든요. 그러니까 꽃도 너무 예쁘고 또 싸고 키우기도 쉽고 일일초라고 합니다. 꽃 종류가 많죠. 색감은 얘가 지금 이 일일초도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흰색, 연분홍, 찐분홍, 다양하게 있습니다. 예, 지금 삭이 여기도 나고 여기도 나고 지금 가지에서 다 삭이 송송 이렇게 송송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얘도 지금 큰 화분에 심어 놓으면 더 클 겁니다. 제가 큰 화분에 옮겨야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요 영상을 보여드리고 다음에 좀 큰 화분에 옮겨 심을 때 다시 영상 올리겠습니다. 일일초라고 합니다. 짠! 환하고 예쁘죠? 색감도 예쁘고 집안에 하나 이렇게 피어 있으면 사계절 피니까 분위기도 살리고 이렇게 하나 있으면 옆에 꽃들도 빛나고 좋죠. 일일초. 짠! 초록이었습니다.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쁜 거 계속 올리겠습니다.